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은 카카오 되겠습니다. 야, 카카오가 또 갭하락을 해가지고 신저가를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자, 오늘은 무슨 일이냐? 다름 아닌 김범수 카카오 창업자가 금감원에 출석했죠. 자, 금감원 쪽에서도 지금 포토라인에 세우겠다고 했고 결국은 포토라인에 섰고 출석한 모습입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악재만 나오고 있어요. 자, 전혀 지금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심지어 최근에도 또 구조조정을 단행했죠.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조금 운영을 잘못해놓고서 모든 책임을 직원들한테 이렇게 떠넘기면서 직원을 자르면서 제일 쉬운 방법으로 적자 해소를 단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카카오 같은 경우는 국민을 위한 기업이다. 노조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열심히 업무 환경에서 앞장서겠다 말한 적도 있죠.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본인들이 운영 잘못해놓고 자를 때는 바로 제일 먼저 잘라버린다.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깝고, 자, 지금 같은 경우 어떤 뉴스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죠? 지금부터야말로 어, 차트가 의미가 있다. 차트. 이미 카카오 같은 경우는 이, 이 고점에 있는 이 카카오가 아니죠. 자, 이때부터 수많은 계열사들이 다 나눠졌어요. 나눠졌기 때문에 이제 남은 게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남은 게 남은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그러면 개별적으로 카카오 자체만의 이슈만으로 올라가야 어, 큰 의미가 있을 텐데, 이렇게 이천 년도 초반에 어마어마하게 올라졌던 그 고점, 그 전고점 박스권 라인을 드디어 도달했습니다. 삼만 팔천오백 원. 고점 대비해가지고 몇 퍼센트 빠졌습니까? 자, 고점 대비해가지고 지금 거의 칠십 퍼센트 넘게 빠진 모습이죠. 밑에서부터 갖고 안 파신 분들 같은 경우는 거의 삼백 퍼센트 넘는 수익이셨을 텐데, 좀 진짜 카카오의 장기성만 보고 투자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마음이 좋지 않으실 거예요. 특히 우리나라 주식 같은 경우는 어, 도덕진들의 이런 모럴 해저드가 굉장히 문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때그때 적절히 잘 대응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자, 그때 제가 카카오 한번 찍어드렸을 때 요 라인 때 말씀 한번 드렸어요. 요 라인 때 고점 찍고 나서 한번 투매 일어난 다음에 다시 한번 재반등, 물량 때 한번 소화해준 거죠. 그러나 두 번째 투매 나올 때 요 라인 때는 굉장히 의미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바로 반등 일어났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쭉 빠지고 있잖아요. 자, 추세적으로 보신다고 하면 이런 하방 추세 지금 계속되고 있습니다. 하방 추세 계속되고 있고, 이러한 지지 라인들 지금 잘 받아주고 있는데, 자, 지금부터는 어, 조금 괜찮은 라인, 괜찮은 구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봐요. 물론 하락폭을 쭉 잡아야 됩니다. 어디, 어디까지? 요 라인까지. 요 라인까지는 지금 하방 열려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구체적으로 가격대 한번 가격대 한번 보자면 삼만 원대, 그리고 이만 오천 원까지도 쭉 빠질 수도 있다. 요 라인까지는 구체적으로 보셔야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부터는 조금 분할로 잡아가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 한번 말씀 한번 드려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 시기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자, 그런 시기 월봉 차트 한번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월봉 차트인데요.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이러한 박스권 라인대를 지금 돌아오는 그런 자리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 자체에서도 굉장히 돈을 많이 쓴 구간이다. 물론 위쪽에서 어마어마하게 해먹었고 지금 다른 계열사들에서 많이 해먹었습니다. 보시면 카카오의 연이은 경영 리스크 나와 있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요금 인상을 바로 하고, 자, 십이월 달에는 또 불리한 계열사 카카오페이 쪽에서 대표 등이 전부 다, 어, 팔아버렸죠, 주식을.
기본적으로 너무나 좋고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고 본인들이 투자를 하겠다, 그런 회사의 주식은 팔 리가 있다 없다? 없다. 그런데 바로 던지고 도망갔다라는 거는 애시당초 계열사 분리 자체가 먹튀를 위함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방증하는 거죠. 이십이 년 칠월 같은 경우는 카카오, 카카오 모빌리티 쪽에서 엠비케이 파트너의 지분 매각 방침에 대해서 또 반발한 경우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 시월 달에 아마 모든 분들이 아셨을 텐데 카카오톡이 먹통이 됐습니다. 이때 전 국민이 쓰는 삼천만, 사천만 명이 쓰는 메신저가 먹통이 됐다. 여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문제가 많았죠. 그 이후부터 오늘 금감원에 출석한 카카오, 카카오 엔터테인먼트, 에스엠 주식 시세 조종 의혹 때문에 지금 또 엄청난 하락세를 기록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말, 조금 전에 보여드린 희망퇴직, 조금 전에 보여드린 희망퇴직 구조조정 관련해서 가지고도 문제가 되고 있고 지금 계속해서 악재, 악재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다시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일월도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월장 어떠신가요? 일월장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것도 알아둬야 돼요. 주식이라는 게 올라가면 내려가지만 내려가면 또 올라가기 마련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렇게 많이 빠졌어요. 굉장히. 이렇게 한 방에 원웨이로 죽는 주식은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 어떠한 경우든 돈이 들어갔습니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돈이 들어갔기 때문에 어떠한 방식으로든 반등 한번 세게 줄 것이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니까, 자, 지금부터는 조금 분할로 분할로 눌려갈 때마다 잡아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하지만 무작정 지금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 지금 전반적으로 악재 모멘텀밖에 없잖아요. 기본적으로 추세를 한번 타기 시작하면요, 어마어마하게 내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하더라도 적정한 라인, 적정한 때 잘 봐서 그런 라인 때 지지받아준 다음에 평단가 잘 만들어가지고 슈팅 줄 때 대응하셔야 되는데, 제가 그러한 매수 타점, 그리고 일 차 매도가, 이 차 매도가, 삼 차 매도가, 추가적인 모멘텀까지 전부 다 분석해가지고 적어놨습니다.
시즌 스타.
매수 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